안녕하세요. 내 집 마련은 모든 분들의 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입주하게 된 내 집 하나하나 구석구석 전부 내 마음에 드는 제품들로 채워진다면 더 행복하지 않겠어요?
그래서 저희 입주라떼에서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저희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에이올 코리아의 욕실 청정 온풍기입니다.
음.
욕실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? 네, 그쵸?
음.
냄새, 곰팡이, 뭐 추위, 축축함, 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
이게 근데 한 번에 해결이 될까요?
음, 그럼요.
오.
가능합니다. 에이올 코리아에서 만든 욕실 청정 온풍기는요, 환기에서부터 히터, 제습, 바디드라이, 헤어드라이, 뭐 살균 탈취까지 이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.
와, 정말로 엄청난 제품이네요. 이렇게 작은데 다 가능하다는 거죠?
음. 자, 제품 설명을 드리자면 퓨어벤 욕실 청정 온풍기는요, 강력한 비엘디씨, 그 항공 모터기가 또 달려 있어서 일반 환풍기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강력한 냄새 제거를 경험할 수 있고요.
음. 네.
그리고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우리 또 제습 기능, 아까 우리 명진님도 말씀하셨잖아요.
음. 어.
그 제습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욕실의 곰팡이 발생을 차단해주고 욕실을 정말 뽀송뽀송하고 항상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네. 와. 음.
예약 기능도 있어서요.
네.
샤워 후에 혹은 욕실 청소 후에 삼십 분, 한 시간, 뭐 두 시간 설정해 두면 습기가 완벽하게 제거가 됩니다.
아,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쏙 드네요.
네.
욕실 습기 제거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힘들거든요. 거기에 여름철 곰팡이.
음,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퓨어벤에는 어, 히터 모드가 있어서요.
어우.
우리 아이들 목욕 시 욕실을 따뜻하게 해주어서 뭐 간절기나 겨울에 추위 걱정 없이 예약 기능으로 목욕 전 미리 따뜻하게 사용해 보세요.
음. 네.
자, 아이들 있는 집은 뭐 필수이고 어른들도 정말 좋아할 그럴 기능이죠.
음. 네.
자, 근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.
더 있나요?
그럼요, 그럼요. 놀라지 마세요. 퓨어벤에는 헤어드라이, 뭐 바디드라이 이런 모드가 있어서 샤워 후에 욕실 안에서 머리부터 몸까지 정말 뽀송뽀송하게 말릴 수 있습니다.
아. 아, 정말 바쁜 아침이나 정말 추워서 밖에 못 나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저희 남편도 참 좋아할 것 같은데요.
자, 그리고 하나 더!
음.
퓨어벤에는 유브이 엘이디 살균 탈취 모듈이 들어있어서 욕실을 항상 쾌적하고 청정하게 유지시켜 줍니다.
이야, 정말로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있다는 게 대단하고 퓨어벤 하나만 있으면 욕실 생활이 정말 행복해질 것 같아요.
네. 네, 추가적으로 퓨어벤에는 어, 전동 램퍼가 달려 있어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닫히고 사용할 때만 열리게 되어 있어서 아랫집 윗집 타고 오는 그런 뭐 쾌쾌한 냄새, 담배 냄새를 막아줍니다.
어, 어.
이거 정말 필요하잖아요.
야, 이거 너무 필요한 기능이네요. 당장 저부터 좀 사야 될 것 같은데요. 네.
맞습니다.
퓨어벤은 프리미엄 아파트 욕실 환풍기 전문 시공업체에서 기사님이 직접 방문해서 설치하기 때문에 에이에스 시스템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
음. 맞습니다.
음.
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생활이 달라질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입주라떼에서 여러분들 한번 만나보세요. 안녕!